대학생 여러분, 오늘 커피 몇 잔 드셨나요? 아침에 한 잔, 점심에 한 잔, 과제할 때 또 한 잔. 저도 하루에 3잔은 기본인데요. 근데 알고 계셨나요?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해진다는 사실. 마그네슘, 칼슘, 철분, 비타민 B군이 부족해지면 피로감은 늘고 집중력은 뚝 떨어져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카페인 과다시대 바쁜 대학생을 위한 완벽한 영양식. 바로 아보카도 닭가슴살 영양볶음밥. 단백질 가득한 닭가슴살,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아보카도, 그리고 잡곡밥에 비타민 B군이 쏙쏙, 한 팩에 마그네슘, 칼슘, 비타민 B군까지 균일 있게 담았어요. 커피로 무너진 영양 밸런스, 이 볶음밥 한 그릇이면 충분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보카도 닭가슴살 영양볶음밥 직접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재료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닭가슴살, 아보카도, 양파, 파프리카, 소금, 부추, 달걀, 현미밥, 그리고 올리브오일을 준비해주세요. 추가로 비타민 B군이 풍부한 달걀 노른자까지 얹으면 더욱 좋습니다. 이 재료 하나하나가 카페인으로 손실된 영양소를 채워주는 핵심입니다. 양파는 건강에 아주 유익한 성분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양파에 포함된 퀘르세틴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이를 통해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죠. 파프리카에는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특히 비타민 A는 빨간색이랑 주황색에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식이섬유와 칼륨도 들어있고, 우와! 정말 버릴 게 없는 영양소에 영양을 챙기기 어려운 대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성분을 많이 들고 있어 자주 챙겨 먹어야겠어요. 아보카도는 다이어트와 건강에 유익한 재료로 유명한데요. 건강한 지방, 특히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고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많은 분들이 애용하는 식품 중 하나랍니다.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주는 올레산이 아보카도에 풍부하게 들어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일상에서 아보카도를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닭가슴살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고품질 완벽 단백질로 근육 형성과 회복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요. 이런 특성이 바로 운동하는 사람이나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사람이 닭가슴살을 즐겨 먹는 이유랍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먼저 달궈진 팬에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두르고요. 채 썬 양파를 넣고 양파의 성분이 잘 나오도록 잘 볶아줍니다. 충분히 볶고 나면 파프리카도 넣어주세요. 영양소가 듬뿍 색감까지 예뻐지죠. 야채를 다 볶았으면 닭가슴살을 넣고 볶아줍니다. 익을수록 고소한 향이 올라오죠. 이제 밥 투입! 현미밥을 넣고 섞어주세요. 이때 간은 건강하게 후추 살짝, 소금 한 꼬집. 소금 한 꼬집 더? 아, 하하, 소금 간은 충분히 해준답니다. 아, 뭐, 소금은 맛있게 충분히 넣어준답니다. 네.
한번 드셔보실래요? 맛있어 보이는데.
자, 이제 그릇에 볶음밥을 담고요. 여기서 핵심 포인트! 얇게 썬 아보카도를 위에 예쁘게 올려주세요. 꽃잎처럼 펼쳐놓으면 보는 맛도 살아나겠죠? 이 위에 노른자를 톡 터트리면 고소함이 밥 속에 촥 스며듭니다. 이게 바로 한 끼로 즐기는 프리미엄 영양밥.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닭가슴살이 진짜 부드럽고요. 아보카도의 그 바삭함과 신선한 맛 자체가 너무 맛있어요. 오늘 방송 중에서만 10팩 구성 2팩을 더! 거기서 무료 배송까지 한 끼에 5,000원 실화인가요? 이 퀄리티의 이 가격 진짜 방송 중에서만 가능합니다. 커피는 못 끊어도 영양은 지킬 수 있어요. 바쁜 대학생 여러분, 자취생 여러분, 아보카도 닭가슴살 영양볶음밥 하단 링크로 전화주세요. 야, 이건 와.